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더빙하는 오즈입니다. 예, 이제부터 Q&A 답변을 이제 천천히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Q&A 답변 시작하겠습니다. 공통된 질문과 좀 저한테 필요한 질문만 몇 개 골라내서 답하는 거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얼공 관련돼서는 제가 구독자가 500명이나 혹은 1000명 될 시에 얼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은 얼공을 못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구독자가 500명이나 1000명이 되는 것도 아니니까요. 바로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이게 다 공통적인 질문으로 나와서 하는 말인데요. 탄지로라는 캐릭터 자체가 일단 성격이 착하고 다른 소년 만화에서 보기 어려운 그런 드문 캐릭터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고 물론 착하고 이런 성실한 성격 때문에 좋아하는 거기도 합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이고, 아냐 더빙이라. 시간이 난다면 최대한 톤을 높여서 해볼 예정이긴 합니다만 좀 뭐라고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아냐는 아닐 겁니다. 그냥 톤만 흡사하게 낼 겁니다. <laughs> 굳이 쓸데없이 원본 맞추고 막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맞출게요. 그냥. 좋아하는 건 거의 해산물? 해산물 거의 좋아합니다. 근데 해산물 말고도 뭐 다른 것도 잘 먹어서 굳이 좋아하는 음식이라고는 글쎄요. 새우튀김? 새우튀김을 하죠. 새우튀김 좋아해서. 글쎄요, 한 170 정도 됩니다. 키가 큰 타입은 아닙니다. 평범해요. 좀 작은 편이죠. 그렇다고 놀리지 말고요. <laughs> 아니, 키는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마이크요? 집에 있는 마이크가 있긴 한데요. 근데 마이크 안 쓰고 최대한 폰 녹음하고 키네마스터 씁니다. 키네마스터. <laughs> 커버송은 미코토 미미 저번에 올렸었죠. 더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아직은 좀 기회가 아니죠. 제가 좀 좋은 프로그램을 좀 쓰고 좀 마이크 상태도 좀 있고 좀 방음실을 사면 그때야 녹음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예, 이게 마지막 <laughs> 질문인데요. 아, 아무튼 이상으로 더빙 오즈의 Q&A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안 넣은 것도 꽤나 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요. 다 넣지 못한 점이 좀 영상 길이가 좀 많이 길어질 듯 해서요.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나중에 Q&A 한 번 더 열면 그때는 좀 편집을 좀 오래 해서 오랫동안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